결혼을 결심했다면 설레는 마음과 함께 막막함도 찾아오죠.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지 고민되는 분들을 위해 결혼 준비 과정을 단계별로 정리해봤습니다. 실수 없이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준비하고 싶다면 아래 순서대로 체크해보세요. 1단계 결혼 날짜 및 예산 정하기. 2단계 상견례하기. 3단계 예식장 예약. 4단계 스드메 준비. 5단계 신혼여행 준비. 6단계 예물 예단 혼수 준비. 7단계 신혼집 마련. 8단계 청첩장 제작 하객 관리. 9단계 식순 및 사회자 축가 섭외. 10단계 웨딩 리허설 및 예식 당일 점검. 결혼은 인생의 새로운 시작입니다. 설레고 벅찬 감정 속에서도 준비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체력도 많이 들죠. 하지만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첫 여정이라는 점에서 그 모든 과정이 의미 있는 추억이 됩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웃는 마음이니까요. 이 글이 여러분의 결혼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행복한 결혼 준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.